허리는 많이 아파요.
네, 너무 아파요. 오른쪽이 먼저 인대가 끊어졌다고 그랬어.
수술은?
안 했어요. 하라는데 안 했어요.
다리 쪽 저리다고 하는 건 신경이 눌리고 있다는 증거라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요 있는 걸 붙여야 돼요. 어머니 좀 많이 안 좋네, 어깨가. 최순자 할머니는 초음파를 봤을 때 좌측 어깨 회전근개 같은 경우는 약간 medium to large로 그래도 좀 큰 사이즈로 찢어져 있었습니다. 엉치, 허벅지, 종아리, 발바닥까지 저리는 우측 하지 방사통이 있었기에 이 어깨와 허리를 다 해결해 주면 좋겠다 싶어서 사례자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그 충남 보령 원산도에서 오신 그 최순자 할머니 되겠습니다.
아마 이런 부분이 이렇게 신경이 눌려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
허리 같은 경우에는 통증 완화 목적으로 일단 시술을 하는 게 환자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허리 같은 경우는 요추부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허리를 매일 이렇게 굽어서 다니게 되는데 허리를 펴서 걸을 수가 있게 되고, 허리를 피게 되면 그 허리 쪽과 관련된 근력 강화 운동을 전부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좌측에 같은 경우는 관절경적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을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걷는 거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조금 구부리고 걸었었는데 허리 펴고 걷는 모습 한번만 좀 볼게요. 잘하시네. 좋습니다. 자, 오늘 허리 시술 끝났으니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물리치료사 선생님, 도수치료사 선생님들이 허리 스트레칭이랑 허리 근력 강화 운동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예요. 그 운동 열심히 하라고 안 아프게 시술한 거니까 이제 운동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네네. 고생 많으셨어요, 어머니. <laughs>
예, 하기 전보다 좋아요. 기분도 좋고 몸도 좋고. 허리를 마음대로 앉았다 일어나려면 어려웠는데 그냥 일어나는 게 편하고 어젯밤에 잠을 잘 잤어. 엄마가 다른 사람들처럼 건강하고 안 아프면 좋은데 아파서 옆에 와서 간병하고 하는 것도 미안하고 이렇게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.
수술하신 지 2주 되셨는데 어떻게 괜찮으셔요?
하루하루 틀려요.